그게 따라가기만 하면 음. 트랭글 앱이 종료가 돼버려.
으이씨. 다 왔어. 뭐야?
흑기사.
흑기사?
흑기사 저기 흑기사.
<laughs>
흑기사. 박수.
아니 운동 삼아서 이거 하는 거 아니야?
흑기사님한테 박수.
고맙습니다.
아, 아, 대단하네요. 고맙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.
아, 흑기사님하고?
나?
아니 아니
자.
아이고 나한테 없을 텐데 사진이.
자, 하나 둘.
아,
네.
오케이.
고맙습니다. 네.
아, 또 우리 아저씨가 짱이네.
어머, 황토길이 황토길 가는 게 여기서 멀다는데.
그래?
아니, 빨리 가야. 여기가 무슨 산소야?
빨리 왔어요. 다 같이 다녀.
아니, 어떻게 산소 여기까지 올라와?
안, 앉아야겠어. 어? 아, 아저씨 안 들어줬으면 기절했을 거야.
이게 좀, 아니, 이거 한 잔 좀 지금 찍어주시면 있나요?
우리가 갈 길은 저쪽입니다.
괜찮아요. 사람만 다 나오면 돼요. 자, 이쪽으로
어.
오른쪽에 그 하얀 동그라미.
여기 내려가면 인도상거래요?
와동싱글.
와동싱글?
어.
그 입구?
정자. 어. 화이팅!
네.
고맙습니다.
아니 우리 지금 저.